한성컴퓨터 WQHD 일오공공 알 백이십 헤르츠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게임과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삼사사공 엑스 일사사공 위 WQHD 해상도와 이십일 대 구 ultrawide 화면비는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일오공공 알 곡률은 자연스러운 시야를 제공합니다. 백육십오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VA 패널은 뛰어난 광시야각을 자랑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색감을 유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한 베젤과 메탈 스탠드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점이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로 게임과 영화를 새로운 차원에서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